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 강의를 맡게 된 백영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청년들을 위한 그 전월세 금융 지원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융위원회의 그 보도 자료에 의하면 그 청년 맞춤형 그 전월세 대출을 위한 그런 협약식을 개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2019년 5월 27일부터 13개 은행에서 청년 전월세 지원 상품을 이제 공급한다고 하는데요. 하기로 했는데, 이유는 대부분의 그 청년층 그 무주택 가구들이 그 주거 비용에 대한 부담을 느끼는 그런 현실을 반영해 가지고 소액 전월세 보증금이고요. 그다음에 월세 자금, 월세, 그다음에 이제 기존 그 고금리의 그 전월세 대출을 받은 사람들에 대한 그런 전환, 그런 지원을 해주기로 했고요. 이 세 가지 상품을 통해서 1조 1천억 정도로 이제 공급한다고 하는데요. 지원 대상자를 먼저 살펴보면 부부 합산 기준 연소득 7천만 원 이하고요. 만 19세에서 34세 해당하는 무주택 청년 가구면은 지원 대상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보다 많은 그런 청년들의 수요를 갖다가 포용할 수 있도록 해서 기존 청년 대상의 전월세 지원 상품 대비 소득 요건을 좀 완화했습니다. 기존 상품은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연소득 5천만 원 이하여만이 가능했거든요. 그래서 연소득 7천만 원 이하로 좀 완화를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출 한도를 보면 전월세 보증금은 전세도 보증금, 월세도 살려면 보증금 필요하죠. 그래서 전월세 보증금은 7천만 원, 만약에 월세를 지원받는 경우는 50만 원까지가 이제 한계입니다. 그래서 전월세 보증금은 7천만 원 한도로 해서 전세금의 90%까지 지원을 해주는데, 실제 우리가 이제 통계를 내본 거예요. 통계를 내보니까 청년의 평균 보증금은 전세로 살 때는 전세 보증금이 6,014만 원 정도 됐다. 그러고요. 우리가 이제 보증금 주고 월세로 사는 경우에 그때의 보증금이 약 535만 원 정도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월세 자금, 월세는 월 50만 원 이내에서 이제 최대 1,200만 원 한도로 이제 지원을 하는데, 청년 평균의 월세액이 한 130만 원 정도다, 이렇게 통계가 나왔고요. 그다음에 이제 대환 자금의 경우에는 이제 기존 대출 용도별 한도만큼, 기존 대출 받은 만큼 모두 다 전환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금리도 궁금하잖아요. 금리도 궁금한데 전월세 보증금은 2.8% 내고요. 월세 자금은 2.6% 내 해가지고 은행에서 적극적으로 우대해주고, 그다음에 주택금융공사에서 보증료 인하해주고 여러 가지 그러한 거를 통해서 일반 우리 시중에 전세자금 대출 3.5%인데 지금은 이걸 보도자료를 발표할 당시에는 3.5%인데요. 지금 한 2%대로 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보다 더 낮은 수준으로 좀 지원을 하겠다 이런 얘기고요. 그다음에 청년이 이제 그 중도상환 수수료 문제예요. 근데 청년의 소득 그런 수준을 감안할 때 중도 상환 수수료는 면제하겠다, 이런 정책입니다. 공급 한도는 1조 1,000억 원 앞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전세대출 1조, 월세대출 1,000억 원 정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향후 수요 추이를 보가면서 약간 공급 규모를 또 탄력적으로 조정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전세 대출하고 청년 맞춤형 전세 대출하고 좀 비교를 해봤는데 주택 보유 여부예요. 그래서 일반 전세 대출은 무주택 또는 1주택자가 기준이고요. 청년 맞춤형 전세 대출은 무주택자야만이 가능하고요. 일반 전세 대출은 연령 기준은 없습니다. 근데 청년 맞춤형 전세 대출은 만 19세 34세, 소득 요건은 무주택자는 없는데 1주택자는 소득이 1억 원 이하여야 되고요. 일반 전세대출 같은 경우는 청년 맞춤형 전세대출은 7천만 원 이하여야 된다라는 거고요. 대상주택은 일반 전세대출은 전월세 보증금 5억 원 이하, 수도권, 즉 서울, 인천, 경기 5억 원, 청년 맞춤형 전세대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출 한도는 일반 전세대출은 보증금의 80% 이내 해가지고 최대 2억 원까지 가능한 반면에 청년 맞춤형 전세대출은 보증금 90% 이내 해가지고 최대 7천만 원까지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출 금리는 일반 전세대출은 3.0에서 3.8%입니다. 이게 발표 당시예요. 발표 당시인데, 이 정책 발표 당시인데, 실제로는 지금 방금 말씀드린 다시피 한 2%대 정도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청년 맞춤형 전세대출은 발표 당시 2.8% 내라고 하는데, 이 역시도 좀 더 만약에 이 변동금리라면은 좀 더 내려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주택도시기금에서 하는 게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이 있고요. 그다음에 중기 청년 전세 대출인데, 중기 청년 전세 대출이라는 거는 중소기업에 다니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전세 대출을 말하는 거고요. 이번에 이제 신규로 발표한 게 바로 이제 청년 맞춤형 전세 대출입니다. 그래서 주요 이용군을 보면 청년 전용 버팀목은 저소득 아니면 1인 가구 청년이 대상이고요. 중기 청년 전세대출은 중소기업, 취업 저소득 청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년 맞춤형은 저소득에서 중소득, 일반 그런 청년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연령 기준을 보면은 뭐 청년 전용은 19세에서 25세, 좀 연령층이 좀 얕죠. 그리고 중기 청년은 34세 이하고요. 청년 맞춤형은 19세에서 34세입니다. 소득 요건은 청년 전용은 5천만 원 이하고 중기 청년도 5천만 원 이하인데 청년 맞춤형은 7천만 원 이하로서 좀 더 완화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청년 그 대상 전세금 요건을 보면 청년 전용은 5천만 원 이하, 중기 청년은 2억 원 이하, 그 다음에 청년 맞춤형은 수도권 5억 원, 지방은 3억 원. 전세금이 이렇게 많아도 대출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저소득에서 중소득 청년 일반을 대상으로 하는 게 된다라는 거고요. 최대 대출 한도는 청년 전용은 3,500까지고요. 중기 청년은 1억 원까지고요. 청년 맞춤형은 7천만 원까지다라는 거고, 금리는 좀 금리를 비교해보면 청년 전용은 2.3에서 2.7%인데 소득 수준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만은 중기 청년은 1.2%예요. 상당히 낮죠. 근데 이제 청년 맞춤형은 이 세 가지 상품 중에서 제일 좀 금리가 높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개선되지 않을까 한번 좀 기대를 해봅니다. 뭐 공급 한도는 앞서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궁금증. 자, 34세, 만 34세까지 청년이 상품을 이용하다가 사람도 나이가 먹으니까 34세를 초과한 경우는 이용이 어렵냐. 자, 34세 넘었다고 바로 대출을 이렇게 하면, 안 해주면 좀 그렇겠잖아요. 그래서 급격한 주거비 상승 등을 이제 방치할 수 있기 때문에 1회에 한해서 기존 계약을 연장을 해준다라는 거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청년 가구의 가구주가 34세를 초과하지만 배우자가 34세를 넘지 않은 경우, 참 애매하죠. 이런 경우에 부부 중 1인만 34세 이하더라도 그런 가구도 이용이 가능해요. 그런데 앞서 설명드렸듯이 대출 받는 대상이 34세까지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차주, 돈을 빌리는 사람이에요. 차주는 34세 이하일 필요가 있으니까 부부 중 34세 이하인 자가 대출을 신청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용 가능한 주택의 전월세 가격의 한도는 있죠. 그래서 전월세 보증금 대출의 경우에는 보증금이 3억 원 이하, 수도권 5억 원 이하고요. 월세 대출의 경우에는 보증금 1억 원 이하, 월세 70만 원 이하인 계약에 대해서 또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신용등급이 낮은 경우에도 이용이 가능하냐 그러는데, 신용 등급이 1에서 9등급까지도 가능합니다. 다만 10등급이면 좀 곤란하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용하기가 좀 힘들고요. 그래서 만약에 단 채무 이행을 해서, 그러니까 돈을 갚아서 해당 정보가 삭제되고 하면, 그래서 신용등급이 1에서 9등급이 되면 다시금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10등급은 좀 힘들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전세금 채권에 대한 질권 설정에 대한 뭐 임대인 동의가 필요한지, 이 질권 설정 뭐 어려운 거를 제가 좀 말씀드리긴 그렇고, 어려우니까 뭔 얘기냐면, 우리가 전세금에 대한 이런 걸 대출을 해주면 거기에 대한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그 권리를 좀 가져갑니다. 그것 보고 이제 질권 설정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그 임대인 동의를 좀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서는 임대인 동의 절차 없이 대출 신청하고 이용이 가능하다. 즉 임대인 동의가 필요 없다. 이 상품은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득이 없는 청년은 어떻게 되냐? 네, 소득이 없는 청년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단 무소득 여부 증명을 위해서 국세청에서 발급한 그 사실증명원 있죠? 소득금액이 없다 이런 거 제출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소득이거나 소득이 낮은 청년은 DSR이 매우 높아서 대출 한도가 부족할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또한 의구심이 들기도 해요. 그런데 이 대출을 할 때는, 이러한 해당 대출을 해줄 때는 DSR을 심사하지 않습니다. 즉 뭐냐면 앞서서도 무소득자도 대출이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DSR 적용이 안 된다라는 거고요. 단지 다른 거에 관련돼서 대출을 받을 때는 이번에 이 받은 해당 상품 받은 금액도 DSR 산정할 때 액수에 포함이 된다 라는 것만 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월세 상품을 위한 청년 맞춤형 전월세 상품을 위한 필요한 서류는 임대차 계약서 당연히 필요하고요. 그것도 확정일자 딱 도장 찍힌 거. 그 다음에 등기사항 정보 증명서, 자신이 어느 집에 들어간다는 거, 그 집에 대한 서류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자신의 신분증 및 주민등록등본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소득이 있든 소득이 없든 그 소득을 증명하는 자료라든가 아니면 그 재직증명 서류가 이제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그 기존 대출을 상환하려는 그런 청년의 경우에는 추가로 기존 대출 기관에서 그 금융거래 확인서를 갖다 발급 제출해야만이 대출 계약 존부 등을 갖다가 그렇게 해서 증명을 해야만 합니다.
뭐 그래서 근로소득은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라든가 건강보험 납부 내역 뭐 이런 거, 사업소득은 또 이렇게 관련된 거 사업자 등록증과 같이 내셔야 되고요. 기타 증명 방법은 뭐 소득금액 증명원 국세청, 그다음에 무소득자는 뭐 소득이 없다라는 그런 사실 증명원, 이러한 서류들을 함께 내시면은 대출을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걸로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